안녕하세요. 보증지원부 김준석 과장입니다. 오늘은 신용보증재단을 통해 대출을 받고 싶은데 그 절차가 궁금한 사장님들을 위해 신용보증 이용 절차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사업자금 대출 시 은행에서는 기본적으로 담보를 요구하기 때문에 대출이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저희 재단에서는 사업자금을 손쉽게 받으실 수 있도록 사장님들의 신용과 성장 잠재력을 담보로 신용보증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전라남도 내 소상공인 중소기업은 누구나 신청 가능합니다. 다만 유흥업과 사행성 게임업종 등 일부 업종은 보증이 제한되며 금융회사 연체나 세금 체납이 있는 경우도 보증 지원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저희 관할 지점에 방문하시면 자세한 상담을 받으실 수 있고요. 가까운 은행에서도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바쁘신 사장님들을 위해 홈페이지에 방문 상담 예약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으니 원하는 날짜와 시간을 정해 신청하시고 대기시간 없이 상담하세요. 사업자 등록증과 신분증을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업체 유형에 따라 다음과 같은 서류를 미리 준비하시면 상담 시 도움이 됩니다. 상담을 통해 기업체 현황, 사장님의 신용 상태, 사업성 등을 검토하여 보증심사 진행 여부를 결정하고 심사에 필요한 서류를 개별적으로 안내해 드립니다. 상담 후 필요한 서류가 제출되면 서류 심사 및 사업장 방문 조사를 진행합니다. 서류 심사를 통해 연간 매출액, 신용도, 금융거래 상황, 업력 등을 확인하고 재단 직원이 사업자 등록증상 주소지로 직접 방문하여 업체의 현황, 가동 상태 및 사업성 등을 파악하게 됩니다. 보증 지원 여부와 금액이 최종적으로 결정되면 전화 및 문자를 통해 심사 결과를 안내해 드립니다. 영업일 기준 칠 일 이내에 보증서를 발급받으실 수 있습니다. 최초 상담 받으셨던 관할 지점에 방문하여 신용보증 약정을 체결하셔야 합니다. 보증 조건 및 기간을 확정하는 절차로 방문 시에는 신분증을 꼭 지참하셔야 합니다. 이후 은행을 방문하여 대출을 신청하고 보증기간에 대한 보증료를 납부하시면 신용보증서 발급 절차가 완료됩니다.
신용보증 지원에 대한 수수료로 은행 대출이자는 별개로 재단에 납부하는 금융비용입니다. 보증금액의 연간 영 점 오에서 이 퍼센트 사이에서 차등 적용되며 보증서를 이용하시는 기간만큼 선납 방식으로 납부하셔야 합니다. 보증료는 보증금이 아닌 수수료로 약정 기간 동안 대출금을 정상적으로 상환하실 경우에는 환급되지 않습니다. 다만 중도 상환하실 경우에는 남은 기간을 계산하여 보증료를 환급해드리니 중도에 상환하신다면 꼭 재단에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반적인 신용보증 이용 절차에 대해 안내해 드렸습니다. 사업자 대출을 이용하고자 하는 사장님들에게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